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지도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말씀에서 바울은 전도함에 있어서 분명한 자기 계획이 있었습니다. 재미로 구글에 바울은 엠비티아이가 뭐였을까 물어보니 대답한 통솔자 이엔티제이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바울은 사 차까지 선교 여행을 하며 죽을 때까지 이방인 전도를 했는데요. 당연 성경 안에선 선교 왕이에요. 그냥 결단하면 밀고 가는. 오늘 이 바울은 아시아로 가서 전도하려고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게 못하게 하시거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의 생각엔 지금은 여기다, 지금 가야 한다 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야, 거기 아니야, 막으셨어요. 다른 방향으로 우회. 그리고 바울은 밤에 마게도냐 환상을 봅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열심도 옳았고 사명의식도 좋았죠. 그런데 하나님과 방향이 틀렸습니다. 분명한 사명의식은 있는데 다른 방향이 열리는 것. 전 요즘 이렇게 바울의 패턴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사람이 바뀌는 뭐 그런 노선이 아니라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늘 바울과 같은 변화를 주시는 것 같은데요. 목적지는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사람인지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코스까지는 다 모릅니다. 기도하며 두들기고 차례차례 가야 해요. 바울이 목회와 사이드 잡을 같이 한 것처럼 전 이전부터 사이드 잡으로 분양을 같이 했는데요. 솔직히 지금 시대만 이렇지 않으면 말씀 전하는 것과 전 이 일만 계속하고 싶은데요. 목적지가 있어서 가려는 또 시의원 행정보다 하나님께서 목적지는 같아도 가는 코스를 내가 생각한 쪽을 거쳐서 가게 하지 않으시려나? 오늘 말씀같이 상황을 비추어 생각해 봤는데요. 저는 언제부턴가 그 팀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게 됐습니다. 한 팀, 내 편, 뭐 이런. 분양은 개인 시간이 많기 때문에 공부도 가능했고 또 이 계통 컨설턴트들, 부동산 계열 전문인들과도 바로바로 저절로 한 팀이 되는 구조라 같이 막 전략도 짜고 그래서 그게 이루어지면 기쁘고 성취감 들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내 편, 내 팀, 뭐 팀워크가 잘 맞으면 어려운 일도 잘 해결하고, 뭐 다른 이들을 다 적으로 두는 건 아닌데 전 좀 유독 제 편이 좋더라고요. 하나님이 제게 만나게 해주시는 인연들이라 생각하니 귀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몇 안 돼도 전 너무 사랑스러워요. 특히 우리 외국인 분들은 더더욱 이 채널이 한국의 목사 채널인 걸 모르고 오셨던, 알고 오셨던, 여기 있으면 듣고 보고 계시, 계시니까. 그리고 어제 보니 찬양으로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요즘 정치 쇼츠만 하니까 세 보이니까 보아오고 어, 상상하고 뭐 그런 흐뭇한 모습이 아니니까 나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바뀌시더라고요. 그게 맞아요. 찬양으로 오셨으니 낯서시겠죠. 그런데 우리 외국인 친구들은 제가 뭘 하는지 모르니까 가만히 계시고 지켜봐 주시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착해. 정말 착해요. 몰라서 의리 있는. 제 기도도 흘러가고요. 서로 좋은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도 좀 더 쉽게 알아들으셨으면 하고 해서 에이아이로 성경 그림도 만들어 놓고 하는 건데 쉽게 알아들으시라고. 저도 어디 가서 댓글을 남기고 하는 과는 전혀 아니었거든요. 원래. 전혀 안 남겨요. 원래. 전혀. 그런데 가끔가다 제 설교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지운 설교 영상들도 그래, 그랬고 거의 외국인 분들이세요. 뭐 하트 하나를 쓰더라도 참 고마운 것 같아요. 설교를 보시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전 유튜브에 좋아요는 애국하는 분이건 누구건 다 같이 열심히 하자고 무조건 눌러드리는데 이젠 댓글도 힘이 나시라고 써드리고 있네요. 이것도 그놈의 그 T 성향이라서 그랬나 봐요. 내 댓글을 채널 주인이 한 번 보고 말걸 뭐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그 한 번이 그분에게 계속 기억이 될 수 있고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다 보니 저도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요즘 쇼츠 하면 한 조회수 천이면 구독자 두세 분씩은 꾸준히, 꾸준히 구독을 해주시는데 통계를 보면 거의 오십 대, 육십 대세요. 정치는 이 연령대가 정치 성향도 가장 뚜렷하고 영향력이 있으신 분들이라 이런 분들이 구독하시니 소수여도 제가 너무 기쁘고 힘이 되는데요. 성경에선 양보다 질이거든요. 맞지 않으면 가셔야 되죠 뭐. 전 누가 뭐라 해도 제가 맞거든요.
어떤 분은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었어요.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지 이런 거 하시니 불편합니다. 라고. 전 이게 하나님 일입니다. 이렇게 답글을 쓰려다가 그냥 지웠습니다. 성경을 글로만 하려고 감동받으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 생활에 비추는 거예요. 적용하는 것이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지라 우리 크리스천은 그 말씀이 법인 거예요. 말씀 따로 생활 따로가 아니에요. 지금 시국이 어떤데 목사가 뭐 어떻게 성경만 가르쳐요? 공산주의가 될 와중인데 작은 타격도 많이 맞다 보면 어느 순간 누적이 되어 쓰러지는데 지금은 얼마 안 되니 댓글 정도는 제가 관리할 수 있는 분식집 규모라 하나님 뜻으로 이제 시작했는데 제 멘탈의 타격을 조금 더 받고 싶지 않아요, 전. 지금껏 제가 가는 길에 하나님이 멘토시고 전 늘 혼자서 결정하고 나아갔기 때문에 누구도 저를 가르치거나 간섭하지 못했어요. 그렇기에 그 삶이 큰 무기가 되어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강점을 가졌달까? 지금 감옥에 들어가 계신 목사님들, 죄 없이 들어가 계시기 때문에 더 담대하신 것 같습니다. 이 땅에 미련이 없으신 거예요. 지금 죽어도 천국 가시는 걸 아시기에, 그리고 우리 목숨은 하나님 것이라는 걸 아시기에 성경에서도 이야기하죠. 이런 사람은 세상도 감당치 못하도다. 저도 뭐 목사님들 입장이 되어보면 우리 강아지를 못 보는 게 좀 죽을 것 같이 아프겠지. 바울처럼 혹 가택구금을 하여 뭐 지금처럼 우리 강아지랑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지금이나 가택구금이나 저도 감옥 그깟 것 두렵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살다가 천국 가면 되니까요. 이 땅에 큰 미련이나 아쉬움이 없습니다. 뭘 어떻게 쓰시려고 하나님이 울보인 저를 저를 이렇게 담대하게 키우셨는지 저도 저의 의연함과 이 내려놓음에 좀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저 늘 제 삶을 지탱해주는 말씀, 이 말씀 때문에 말씀을 붙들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저 주신 목숨 하나님이 하라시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거지 구독자 수도 큰 명예도 욕심 없습니다. 그냥 이왕 하나님 뜻으로 시작한 거 창피하지 않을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정치는 하나님의 취지대로 단기간에 모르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는 정도고, 또 설교는 외국인들이 많이 보셔서 구원받는 것, 전도되는 것, 그냥 그렇게. 그러면서 전 그냥 지금처럼 소소하게, 평온하게, 공산주의만 아니면 되겠, 될 것 같아요. 지금껏 살아오며 주님이 겪게 하신 고난들이 이제는 제 삶의 가장 큰 무기가 되었고 깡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당연 저의 방패시고요. 사명을 잘 알아서 자연스레 순응하는 것과 또 달리 너무 사명에 강박되어 숨막혀 산다면 하나님 그 또한 기뻐하시지 않으시는데요. 그래서 길을 걷다가 체크해 보는 거죠. 아, 난 남들과 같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노선을 탈 수도 있겠구나. 왜 잠실을 목적지에 두고 간다 했을 때 누구는 지하철로 가고 누구는 버스로 가고 하나님이 각자의 달란트와 성향이 맞게 가게 하시는 거죠. 바울은 그대로 갔으면 계속 아시아에서만 사역했을 수도 있어요. 유럽의 첫 복음, 빌립보 교회의 탄생, 로마 선교의 시작은 늦어졌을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을 잠시 멈추게 하셨고 새 사명을 준 것이 아니라 사명의 방향을 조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종종 허락하지 않음으로 열리게 됩니다. 지금은 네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우리는 이 일을 꼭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그 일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다듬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꼭 해야 되는 줄 알고 꼭 붙들고 하면 그건 과정이었더라고요. 하나님의 일은 이루기보다 사람을 먼저 다루시는데요. 똑같은 출애굽 목적을 두고 봤을 때 모세는 내 백성을 놓아줘라. 즉시 바로에게 가는 것이 목적이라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을 통해 모세를 먼저 만드셨습니다. 사명보다 사람이 먼저였어요. 우린 이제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으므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하나님, 나는 갈 수 있어요. 선택지도 있고 길도 있어요. 그러나 이 일은 내가 가서 만드는 일이 아니라 주님이 오셔서 여셔야 가능한 일이에요. 이렇게. 말씀에서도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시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어는 히브리어 라파라고 해서 붙잡고 있던 통제권을 내려놓으라입니다. 너희가 움직여서 증명하지 말고 내가 움직이는 걸 보아라예요. 서두르지 않으며 기다림 속에서 자리를 지키면서 분별하고 준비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세를 오랜 기간 먼저 준비시키셨어요. 하나님의 출애굽 노선을 모세는 상상도 못한 거죠. 우리는 가자 하면 길로 땅을 걷는다 생각하지 누가 감히 바다를 가르고 바다 한중간 그 땅을 건널 줄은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노선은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결과도 좋게 하시지만 과정 중에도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 나는 못한다. 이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일을 하십니다. 지금 내가 붙은 목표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바울처럼 막히는 길도 인도하심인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인도하심의 맡김이 우리의 사명에 대한 강박도 내려놓게 하시고 실패와 방향 수정도 다 설명되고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가 계획하고 가는 것 같지만 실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것. 바울은 오늘 사명 조정을 받았죠. 어, 너 그거 할 건데 그 길로가 아니야. 이리로 가자. 그러니 혹 낙심 중에 계신 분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신 게 아니라는 것. 더 큰 지도로 옮기시는 중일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지도에는 그런 코스가 꼭 있다는 것. 그걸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죠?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사명은 바뀌지 않아도 경로는 바뀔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물으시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다음 지도를 펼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던 그 길이 막혔다면 실패가 아니라 더 넓은 부르심으로 옮겨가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다음 지도를 펼치고 계십니다. 우리 그렇게 언제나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믿으며 막히는 길 앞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열리는 길을 잘 분별하여 옳은 길로, 밝은 길로 당당히 나아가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